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으로는 100개 아지르 덱을 노려줬지만 아지르가 한 마리도 안 나와서 다른 덱으로 어떻게 1등을 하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 차원문은 불꽃 대장간 찬란한 템으로 재련을 할 수 있는 차원문이고요. 자, 아이템으로는 장갑, 연운, 그리고 대검이 떴네요. 자, 팽구전설이고요. 요거는 그냥 대사촉진제 먹고 초반부터 오픈포트로 진행해줄 겁니다. 자, 요런거 그냥 싹 다 팔고 오픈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3라운드까지 계속해서 연패해줍니다. 자, 그리고 아지르덱 특성상 곡궁보다는 지팡이 쪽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인수 재료인 지팡이부터 먼저 먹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오픈을 할 때는 한 마리라도 잡아주면 좋긴 하니까 상대방들을 확인하고 전부 다 강력하다 그러면 한 마리 정도만 잡을 수 있게 적절한 거 올려주시면 좋아요.
매 순간이 새로운 의미죠.
자, 하지만 올려도 이렇게 한 마리도 못 잡고 질 수가 있다는 거. 자, 이번 상대로는 한 마리는 잡았죠. 이러면 피관리가 아주 살짝은 도움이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creep을 못 잡을 정도다 그러면 그냥 레벨업 하나 누르고 안전하게 잡아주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저는 뭐 앞라인 잘 버티고 뭐 소라카 힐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못 잡을 이유가 없었죠. 음전자. 자, 여기서는 뭐 곡궁, 지팡이 뭐 요런 거 떠주면 좋긴 하겠네요. 아니면 탱템, 연운. 자, 아이템 안 떴고요. 자, 그리고 50원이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그냥 적절히 올려줄 거 올려주면서 한 마리씩 더 잡아주면 됩니다. 웬만해서 3-5까지는 계속해서 연패하면서 5연패 이자를 받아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져주는 게 좋죠. 세게만 안 맞는다면. 자, 그리고 여기서는 웬만하면 전투증강체를 골라주는 게 좋은데 오른쪽 두 개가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래서 왼쪽도 돌렸는데 마음에 안 들면은 큰일 나니까 그냥 아이템 무난하게 먹어줍시다. 5골드도 주니까. 침장, 납배드, 음전자는 별로.
온 세상.
자, 이번 상대로도 한 마리 잡았죠. 자, 뭐 탈리아, 티모 나와줬고 진짜 조금이라도 살살 맞을 수 있는 스쿼드로 짜주신 다음에 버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마리나 잡아줬죠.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3-5, 3-5 때 7렙 찍고 싹 다 돌려서 아지르덱에 쓰이는 챔피언들을 전부 다 사면서 그때부터 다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의 덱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선 원래 곡궁을 먹어주려고 했는데 곡궁이 없더라고요. 이게 그래도 아지르한테는 구인수가 있는 게 좋거든요. 뭐 근데 안 떴으니까 어쩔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아지르 찾아줍니다. 뭐 자르반, 나서스 요런거, 가렌도 사줘야 되고요. 가렌, 럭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자오는 늘 나와
럭스 이성이 먼저 됐네요. 일단 아지르는 한 마리도 안 나와준 상태고, 일단 이러면 잠시 럭스로 한 턴 버티고 다음 턴에 또 돌려서 아지르 한 마리만 찾아주는 걸로 하죠. 자, 그리고 럭스가 이성이니까 일단 보석 건틀릿 하나는 줄 거고요. 뭐 남은 지팡이 하나로는 구인수 재료 아지르한테 주면 되겠죠. 일단 럭스 이성의 복원이 있어서 지금 당장은 잘 이겨줄 것 같은 모습이고, 아크샨 팔아주면서 이자까지 챙겨줬죠. 아니 근데 지금 자르반이랑 나서스도 다 안 나왔네요. 일단 그러면 럭스 이성밖에 붙은 게 없으니까 지금 당장은 마법사로 좀 빌드업 해주면서 일단 4-1 때 또 돌려서 조합을 확실하게 정해줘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요 티모는 당장 사진 않을게요. 자, 그래도 럭스 이성이라 나름 잘 버텨주죠. 아, 오리아나? 일단 요새도 쉔으로 바꿔줄 거고요. 이게 원래 3-5 때 남들보다 먼저 싹 다 돌려서 아지르, 럭스, 자르반, 나서스 요런 4코짜리 기물들을 먼저 찾아주는 전략인데 뭐 안 나왔으니까 못 쓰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떠준 게 럭스 뿐이니까 만약에 다음 턴 reroll에서도 아지르가 안 나온다면 요거는 그냥 럭스 쪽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아, 이 템이 곡궁도 안 나왔는데요? 티모 일단 당장은 붙이고 reroll 좀 돌려보죠.
악이 도사리는 곳은 그 어디든 가리라.
그리고 지금은 럭스 쪽으로 갈 확률도 생겨가지고 마법사들 위주로 사주면서 일단 진행을 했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아지르도 안 나왔고 구인수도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이온 충격기 만들고 여기서부터 럭스덱, 마법사 덱으로 확정을 지어줬습니다. 그리고 당장 안 쓰는 챔피언들 이제 팔아버리고 이자도 챙겨줄게요. 자, 그리고 럭스의 템으로는 웬만하면 보석 건틀릿, 거인 학살자, 그리고 찬란한 템을 아무거나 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남은 템들로는 템을 다 쓰는 걸로 하고, 혹시나 거인 학살자를 못 먹는다는 가정하에 지팡이 하나를 남겨둔 겁니다. 자, 그래도 지금은 잘 이겨? 졌네요. 자, 그리고 마법사 조합을 할 때는 웬만하면 전투 증강체를 골라주는 게 좋은데, 예외로는 마법사 상징을 얻는 증강체가 있으면 그걸 가져와 주는 것도 좋거든요. 그래서 특성의 고서를 가져왔고요. 여기서도 거학을 노려줬는데 안 나왔으니까 그냥 지팡이 먹고 고서도 까볼게요. 마법사 떠줬죠. 좋습니다. 이러면은 일단 자르반도 올려주고, 요거 소나를 올려주면 지금 더 좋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어차피 7렙 조합이 이쁘게 됐기 때문에 벨코즈 이성, 소나 요런거 찾아주면서 reroll 살짝만 돌려주려고 했는데 소나 떠줬으니까 reroll 멈춰줄게요. 지금 당장은 요렇게 럭스한테 찬템이 하나 더 있는 게 훨씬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소나를 넣어줬고요. 이제 지팡이 하나를 더 가져왔으니까 라바돈으로도 바로 빼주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은 럭스 이성 찬템까지 있기 때문에 잘 이겨주면 좋거든요. 오, 나이스. 그리고 피관리가 잘 안된 판은 어차피 팔마법사 노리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오리아나도 그냥 팔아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대방이 7레벨 올인 돌려서 아지르덱을 진행 중이죠. 자르반도 이성인데 저는 지금까지 아지르가 단 한 마리도 안 나온 상태입니다. 어쩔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여기서 뒤집개가 있는데 혹시나 상징을 가지고 있고 뒤집개가 있고 연운이 있는 판에서는 마법사 상징 2개 만들어서 8레벨 때 8마법사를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연운이 뜰 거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뒤집개보다는 그냥 거인학살자 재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연운이 남아 있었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뒤집개 먹고 8마법사 노려줬을 거예요. 그리고 일단 거인학살자 만들어주고, 이거 거인학살자는 지금 빼주는 게 좋으니까 reroll 돌려줍시다. 나이스, 타릭 나와줬고요. 어항 럭스 주고, 자, 찬란한 템으로는 둘 다 괜찮긴 한데 그래도 그냥 치명타 100%로 가죠. 이게 6 마법사나 섞었기 때문에 치명타 터지는 딜이랑 안 터지는 딜이랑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100%로 치명타 확률을 만들어주면 무조건 치명타가 되죠. 자, 그리고 지금 7렙 조합이 굉장히 예쁘죠? 요런식으로 마법사 조합은 상징이 하나 있을 때 아니면 상징이 2개 있을 때 진행해주면 진짜 쉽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럭스가 서풍에 띄워지긴 했지만, 자, 내려와서 지금부터 딜을 해주면 앞라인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잘 이겨줄 수가 있죠. 자, 스킬 통검이기 때문에 피흡을 하면서 진행됐죠. 자, 그리고 아이템 확인해봅시다. 대검, 곡궁. 자, 그 다음 템, 템이 왜 이렇게 많아? 템이 되게 많이 떴네요. 자, 자르반 사주고, 그리고 8렙 지금 찍고 reroll 돌려서 뭐 이성작 되는 거 있으면 그런 거 찍어줍시다. 딩거 쓸까요? 저는 딩거가 좀 빨리 나와주면 그냥 쓰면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리가 남는다면? 근데 뭐 지금 자리 남는 편이니까 그냥 구인수 주고 딩거 써줍시다. 자, 그리고 보석 건틀릿은 벨코즈 줄 거고요. 이러면은 남는 템으로는 가고일 하나에 밤끝으로 하나 뺍시다. 이게 그래도 이온 충격기 들고 있는 친구는 오래 살아있는 게 좋아서 그냥 밤끝으로 어그로 한번 살짝 풀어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골디네이터 찍어줄 거고요. 감쇄 모듈은 지금 이온 충격기가 있어서 좀 고민되긴 하지만 그래도 찍어주고 이게 이제 기계폭풍까지 나와주면 전체적으로 잘 묻혀주거든요. 일단 그 세 개 조합으로 웬만하면 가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포탑은 럭스랑 같은 위치에 두면서 퍼센트 미만 체력으로 내려갔을 때 처형을 시켜주면서 빠르게 마법사를 터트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볼까요? 럭스가 딜해주고 처형시켜주고 괜찮은데요? 돈 잘 벌어왔고요. 일단 지금 당장은 졌지만 괜찮습니다. 자, 타릭 2성 드디어 됐고요. 이제 자르반 2성까지만 찾아주면 될 것 같은데 나오진 않았고요. 그리고 보통 제가 선호하는 마법사 배치는 럭스 혼자 구석에 두고 이제 소나의 공속 버프는 벨코즈만 받아주는 느낌, 요런 느낌의 배치를 선호하거든요. 이래야 럭스가 CC기 같은 게 안 걸리고 혼자서 안전하게 딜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럭스가 스킬을 쓰고 있을 때 CC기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스킬이 바로 끊깁니다. 그래가지고 럭스는 최대한 CC기 안 맞는 곳으로 배치해주는 게 좋아요. 자, 스킬 날려주고 이번에도 졌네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성배를 가져왔고요. 기계폭풍 떠주면서 딩거 포탑 업그레이드를 싹 다 해줬죠. 그리고 성배는 마나를 얘가 또 잘 채워주기 때문에 그냥 소나를 주고 스킬 바로 써서 벨코즈의 공속을 빠르게 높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메인 딜은 럭스인데 지금 럭스 쪽에 서풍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오른쪽으로 옮겨줄게요. 아, 서풍을 방금 <laughs> 띄우신 분을 만났네요. 뭐 어쩔 순 없고. 자, 그래도 벨코즈도 세죠. 럭스 내려와서 딜해주고 카이사 바로 잘라줬고요. 이러면은 이겨줬네요. 자, 자르반 이성 좋습니다. 자, reroll 돌려보죠. 오, 소나.
걱정 마세요.
이제 찾아야 될 게 딩거 이성뿐인데 딩거 이성 8레벨 찾기는 좀 힘들긴 하죠. 그럼 요렇게 일단 조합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배치는 최대한 럭스가 안전한 곳에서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배치로 해주는 게 좋다라고 했죠. 자, 이번 상대 오책략가 오슈리마 아지르 덱이고요. 나서스 2성, 자르반 2성, 아지르 2성 다 들고 있죠. 이 판에만 초반에 저 포함 3명 정도 아지르 덱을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저만 선택을 못 받았지만 럭스로 그래도 잘 틀어줬죠. 졌네요. 그래도 돈 많이 수급했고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확인해볼게요. 요거는 그냥 자르반의 수호자의 맹세에 있는 게 깔끔하죠. 지금 딜템이 필요한 친구들은 없으니까. 자르반한테 수호자의 맹세를 주면 찬템을 뺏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게임 시작하고 주는 걸로 할게요. 이게 둘 다 사코이성이고 템이 두 개씩 있을 때는 누구한테 들어가는지는 정확히 모르거든요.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 턴을 보면 누구한테 들어가는지 알 수가 있겠죠. 럭스 녹여주고, 오케이, 잘 이겨줍니다. 찬템이 자르반한테 들어갔네요. 근데 앞라인이 버텨주는 것도 좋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긴 해요. 그러면 이제 다음 초밥 라운드 때 무조건 럭스의 템을 가져와줘야겠죠. 자, 그리고 배치도 거의 0초대에 샤샤샥 옮겨주면서 배치해주고요. 자, 이번 상대는 6아이오니아 사도전자 덱이죠. 일단 여기는 일단 CC기 잘 들어갔고 야스오 녹였고 이러면 상대 뭐 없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9렙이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초밥에서 챔피언 가져오고 팔면은 충분히 9렙 가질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50원으로 딩거이성 8레벨을 찾긴 좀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돈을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사측약가 아지르 완성덱이죠. 일단 상대가 자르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왼쪽에 몰아주는 배치를 해서 럭스한테 오지 않도록 배치를 해줬고, 아, 이게 럭스 찬템 하나 없는 게 좀 크긴 한데 그래도 자르반이 잘 버텨줘서 이겨줬죠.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대깨 아지르 덱으로 진행했지만 아지르가 안 떠줄 경우에는 다른 쪽 잘 떠준 거, 뭐 카이사가 잘 떠주면 도전자, 뭐 럭스가 잘 떠주면 마법사, 이런 식으로 덱 전환 해가지고 덱을 잘 꾸려주시면 1등까지도 쉽다.